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성민 씨, 성민 씨. 아까랑 이게 리허설 때랑 똑같이 하셔야지. 왜 그러십니까? 예, 성민 씨 장난치지 마시고요. 자, 뚝 던져줘 보세요.
자, 즉흥적으로.
야, 즉흥적으로. 아, 이 노래. 오케이. 네, 자,
온 도시가 미쳐 날뛰겠지. 오늘 밤 우리가 한 일 알면 우린 둘 다 천재들이야. 바보들이 무슨 수로 잡겠어. 호숫가 옆에 배수관 속에 귀여운 어린애 누워있어. 얼굴도 없어 녹아버렸지. 그 누구도 우릴 못 찾아. 걱정 마라. 왜냐면 우린 천재적인 인간. 누구보다 머리에 든 게 많아. 맘껏 뒤져 괜찮아. 우린 남보다 훨씬 뛰어나니까 이겨내야지. 모르겠어. 이거 좀 지워. 밧줄은 태워. 핏자국은 락스로 없애. 전부 다 지워. 흔적도 없이 내 표정에 드러날 거야. 정신 차려. 따라해봐. 우린 천재적인 인간. 차원이 다른 사람들이야. 이 도시를 박살낼 거야. 바보들이 모든 걸 책임져야 해. 게임이라 생각할래. 하지만 계속 떨려. 정말 너 괜찮니? 의심스러운 생각 좀 하지마. 불지르기, 간부짓 아무 단서 없어. 재밌는 게임일 뿐이야. 맘 편히 먹어. 사실을 즐겨. 모든 게 계획대로 됐어. 그만 좀 해. 잊어버려. 우리는 뛰어난 인간. 우린 천재적인 인간이야. 맘껏 뒤져 세상을. 설마 본 사람 없겠지. 물론 정말 안 붙잡히겠지. 절대. 확신하니 괜찮다고 말을 해줘. 다음 할 일 협박편지 쓰는 거야. 알았어. 난 몰래 집으로 가서 알았어. 완벽한 밤을 완성해. 우리를 위한 천재적인 밤. 밤이 왔어.
아, 예. 아, 오랜만에 하니까 아, 참 어색하고 쑥스럽네요. 뭘 갖고 오시는 거죠? 뭐가 있나요?
아, 이 글자가 있습니다.
아, 네.
제가 읽어야 될.
읽어주세요.
예. 저기
떨지 마시고요. 손을 벌벌 떨고 계세요.
노래가 힘들어서 말이죠.
네.
자, 쓰릴미 다음 무대가 저기 준비되어 있죠, 재범 씨?
예, <laughs> 쓰릴미는 정말 많은 배우분들이 하셨는데요. 그래서 저희만 부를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. 누구시죠?
자, 2007년과 2009년에 쓰릴미를 하셨던
옛날 배우네요. 옛날 배우. 옛날 배우죠.
강필석 배우를 여러분.
기억이 가물가물해서 나온 것 같아요. 강필석 씨 한때는 굉장히 유명하셨는데 지금은 더 유명하시죠. <laughs> 예.
또 한 분이 더 있죠, 재범 씨?
엄청 특별한 울트라 초특급 울트라 울트라 초특급 울트라 <laughs> special guest 분이 기다리고 계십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.